이런 게 궁금하기도 하나?
그럼요.
돈하고 명예를 같이 그냥 거머쥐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올해 얘랑 얘 둘 중에 어떤 게 더 잘 될 것 같아요?
올해로만 딱 보면 얘 운이 더 좋죠. 얘가 이 아빠를 제끼게 구조상으로 만들었다는 거야.
아, 사주에 보면?
사주를 그렇게 봤다. <laughs> 대박이네.
와, 대박이네. 안녕하십니까. 리니지 사주 보러 왔습니다.
이게 출시를 한 날짜로 이거를 이제 본다 그러면 백그라운드가 좋은 사주인 거야.
네.
밀어주고 도와주는 주변의 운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사주 자체에서 볼 때. 이거 자체에서는 굳이 얘기하면 사주를 이게 푼다, 사람이라고 본다고 치면 자기의 에너지는 그다지 크지 않은데 주변에서 밀어주고 도와주는 주변의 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주인 거예요.
네.
이게 돈하고 명예가 계속 따라오는 상황이거든.
망하지 않는 게임이라는 거잖아요.
일테면 지금은 그래, 당장은.
이게 처음 태어날 때부터 완전히 좋은 사주를 갖고 태어난 게임이네요.
나름. 뭐 이게 팔자를 우리가 얘기하면 8개 숫자가 있잖아. 그 중에 4개가 나를 지원해주는 걸로 이게 밀어봐주는 운인 거예요. 얘 자체로, 이걸 자체로 보잖아요.
네.
성격은 지랄 맞고 얄궂지, 야가.
아, 그렇게 성격은 안 좋은데
네.
그쵸?
돈운이나 금전운은 타고난 사주라는 얘기잖아요.
이게 금전적으로 돈운이 많지는 않아요. 사주상에서 봤을 때. 그런데 이 사람은 뭐냐면, 아, 이 사람이란다.
아, 리니지가. 네.
나도 헷갈리기 시작한다.
네, 죄송합니다.
이것이. 여기에서 운에서 돈이 많이 따라오는 거예요. 운을 잘 만나가지고 상승운을 타는 경우를 되게 좋게 보고 사실 보죠. 이 경우가 약간 럭키맨 같은 거지, 사실은. 말하자면 사주 자체에서는 제복이 없어요. 내가 가져갈 게 없는 거예요, 얘가. 그런데 운에서는 뭐냐면 돈하고 명예가 계속 따라와요. 여기 자체가.
그럼 결론은 결국 우리가 이 사주와 이 사람한테 돈을 계속 갖다 준다는 얘기가 되는 거네요.
예. 그쵸. 밀어주는 사람은 있고, 이거는 금방 안 죽을 것 같은데?
흥행한다는 소리네.
아니, 진짜 리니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잖아요.
이거는. 난 몰라, 나는.
처음 모르죠. 근데 이 사주 자체적으로 보면 원래 처음 태어날 때는 별거 없는데 투자자들도 많고 밀어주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밀어주는 사람이 우리가 되는 거지.
예, 예. 예, 예. 말하자면 이 사주는 이렇게 보면 돼요. 처음에는 일테면 뭐 기획처럼 회사면 회사가 야를 밀었어. 그러다 보니까 얘가 크는 거야, 이제. 어찌됐건 컸어. 이제 자기 말만 따라 자리를 잡을 때까지 어찌됐건 얘를 옹호하고 밀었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 뒤에는 이제 이게 얘네들이 물러나면서 뭐 유저라고 표현하나요?
예, 유저로.
어찌됐건 자기네 같은 게임하는 애들이 끼역끼역 모여드는 거야. 지는 지세력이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도와주고 밀어주는 주변의 운이 4개나 되는 거예요. 과반이 넘어버리는 거예요. 사주상으로 볼 때도. 그러면 뭐냐면 끊임없이 계속 나를 찾아와. 근데 이 중에서도 이제 되게 또 재밌는 건 절대 포기하지 않는 애들이 계속 여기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 사람, 여기한테. 그러다 보니까 돈하고 명예를 같이 그냥 거머쥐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상당히 이 운이 금방 안 꺼져요. 최소한.
얼마 전에
최소한 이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이게 20년 얼추 됐죠? 이 경우 보면 한 20년 이상? 막 최장으로 보면은 한 30년 정도까지도 가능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앞으로 20년 이상이 많이 없어. 30년 가능하네요. 아들하고 팀플 할 수 있는 시대가 옵니다.
그 와중에 사주에서 뭐냐면 집요한 사람들이 많다니까? 폐인이라고 그러냐 이걸? 그 뭐라 카노 이걸. 아무튼 나는 몰라.
맞아요.
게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이 용어를 알면 내가 뭐 좀 이렇게
맞아, 폐인이라 그래요. <laughs> 맞아요.
아니, 맞아요. 아니, 정확히 맞는 표현 하신 겁니다.
맛있게 예쁘게 얘기할 텐데.
순간 조금 했어, 순간 조금 했어.
그래서 이게 이제 뭐냐면 그런 애들이, 그러니까 지기 싫어하는 애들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그냥 이상하게 몰려. 그러니까 승부근성 있는 사람들이 이상하게 얘 주변에 몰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구설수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아, 난 몰라. 아무튼 이 게임에 대해서. 근데 조금 시끄러웠을 수도 있고 말이 많고 탈이 많았을 수도 있어요. 초반에서는.
많았죠, 많았죠.
그래서 이게 굳이 흠을 잡자 그러면 구설수는 많았어요.
지금도 많아요.
그래, 근데 그 구설수가 덮여져요.
덮여진다고요?
왜 그러냐면 어찌됐건 구설수가 뭐 있든지 말든지 간에 얘는 돈을 벌고 있거든 지금. 그러니까 욕을 먹더라도 일단 얘는 이제 상업적으로 본다 그러면 얘는 돈을 버는 거예요.
네.
향후 앞으로 한 10년 조금 더 지나고 나면 별로 구설수도 없을 거예요. 어찌됐건 시작점에서는 엄청 시끄러워서 자칫하면 이게 폐지가 될 수도 있었어.
네.
막 이럴 수도 있었단 말이에요. 몰라. 아무튼 그랬을 수도 없을 수 있는.
아니야, 아니야, 진짜 맞아요. 그 말이 폐지됐을 뻔 했던 적이 있었어요.
정말 넘어갈 뻔 했어요.
한 번 넘어갈 뻔 했죠.
그랬는데, 이 경우에서 운이 극적으로 명예랑 돈을 차고 앉는 걸로 이게 돌아앉는 거예요.
회사가.
이 나이가 이제 한 30살 정도 되는, 그러니까 대략, 그렇지, 그 약 10년 뒤에는 금전적인 부분의 문제로 시끄러워질 수는 있어요.
그냥 앞으로 10년 후에.
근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업그레이드가 되기 위해서 약간 처지는 상황 같은 느낌이 더 커요. 올해 이제 2019년에 오늘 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 사람, 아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구설수적인 요소라든가 약간 주춤하는 거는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그거 금방 딱 지나고 나면 얘 자체적인 힘을 가져요, 얘가.
지금 그렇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밀어버려.
이 말도 더 잘 된다는 소리네.
뭐 구설이니 뭐니 이런 거를 밀어버리면서 지가 그냥 올라가. 그러면서 내년에 2020년이 되잖아요.
이 말도 제대로 된다는 소리네.
그러면 2020년도가 될 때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얘를 찾고 얘는 더 커져요, 그냥. 그래서 2020년도에는 이거 자체가, 얘 자체가 지원을 받거나 후원을 받은 그런 운이 많은 거예요.
네.
내 주변에 사람이 너무너무 많으면서 얘가 그냥 커져.
엄청난다 소리네.
그러다가 2021년도가 되잖아요.
네.
그러면 밀어주고 도와주는 운 플러스 이게 명예로 등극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커져요. 19년도에 약간 시끄럽고 조금 어수선한데 이거는 그 뭐라 그래야 되냐, 개편한다고 그래야 돼? 그 뭐 이렇게 정비한다고 그래야 되나? 뭐 아무튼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식의 약간 주춤거릴 수는 있단 말이야.
네, 예, 예.
근데 얘가 금방 힘을 얻어요. 내년 후년이 되면 커져버려.
지금보다요?
그럴 것 같아요.
이게 20대 중반이 넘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돈은 더 많이 들어와요.
돈 더 많이 들어와.
운에서.
돈 많이 들어.
그러다가 한참 잘 벌다가 얘가 이제 한 30살 정도 되면 그때 이제 말했던 것처럼 돈의 문제로 주변에 암투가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은 있어요.
응. 응.
근데 이게 불법은 아니잖아.
지금도 시끄러워.
네.
합법이죠.
합법?
지금 문득 내가 참 이런 쓰잘데기 없는 이런 짓을 내가 지금 참 내가 처음 해보기는 해봤소만.
아니. 난 지금 굉장히 진지해요. 지금 듣고 있는데, 지금.
아, 그래요. 그냥 이런 거를 본 적도 난 보는 것도 상상도 안 해봤는데 이걸 보니까 문득 이 생각이 난다. 이 출시일도 굉장히 중요한가 싶은 게 사주에서 지금 말하자면 제일 이 중요한 게 사람이거든. 근데 여기는 사람이 차고 넘쳐.
네.
누가 떨어져 나간다고 해도 그게 티가 안 나. 또 오고 또 오고 또 오고 하니까.
아, 나간 사람 나가라.
그러니까 그렇지.
온 사람도 온다.
그냥 끊임없이 뭐냐면 이 사주는 인맥적인 생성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얘가 죽고 싶어도 못 죽어.
죽지 않는 불사신이란 얘기인 거예요.
거의 지금 그래요. 얘가 조금 더 크겠다. 금방 안 죽겠다 싶어요. 이거 죽을 수도 있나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
아니죠, 그쵸. 게임, 그냥, 아니, 아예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백지처럼 사라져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만약에 뭔가 개편이 되든 뭐가 바뀌어도 그거는 더 크기 위해서 잠깐 이렇게 주춤하는
네.
지금 그 19년도에 그게 있는 거랑 잠깐 주춤하고 있는 거지, 더 약간 주춤하지만 크다가
거지. 예. 약간 주춤. 그러니까 이게 사람으로 정말 따지면 뭐냐면 내가 이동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야. 직업을 바꿀까 말까, 회사를 바꿀까 말까, 집을 바꿀까 말까 이런 상황으로 거치적인 상황에서 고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고민하구나.
근데 주변의 상황이 약간 구설수도 생기고 그리고 내가 거치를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고민을 되게 많이 할 수 있는 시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내년 아까도 말했지만 2020년, 21년 됐을 때는 갑자기 사람들이 도와주겠다, 밀어주겠다, 내가 해줄게 하면서 몰려 들어와.
지금보다 더요?
그럼요.
대박 친다는 거네.
21년도에는 21년도가 아마 명예, 이게 명예라며 사람으로 따진다 그러잖아.
엄마?
그럼 이게 승진이에요.
베푸는 경우도 있습니까? 이게 사람이면 받은 게 있으니까 베풀기도 하잖아요.
딱히.
딱 없다고요?
음.
근데 이거는 뭐, 딱히 뭐 없어.
지금까지 없었으니까.
그냥 받기만 한다는 거죠?
짠해, 짠.
그치?
짠.
받아 먹을 수 있는 그거는 커.
네.
그런데 배출하는 거는 되게 작아. 그런데요, 나는 얘네들 돌아가는 뭐 회사도 모르고 판세도 몰라.
예.
그런데 3월까지는, 양력 3월까지는 이게 별게 없을 거예요.
저 게임에 대해서 모르시니까. 이 3월까지는요?
<laughs> 대박이다.
양력으로. 4월 달에는 뭔가 일이 진행이 되던 뭐가 되던 뭐 아무튼 뭐 게임에서 뭐 업그레이드라고 표현하나요? 뭐 아무튼 뭐가 되든 될 수 있어요.
네. 4월 달에 나온다, 리마스터가.
그리고 5월 달이 되면 이제 얘로 보면은 그래요.
네.
5월 달이 되면은 좀 몸살을 앓아. 돈은 벌어지는데 얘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올해 안에서 봤을 때는 양력 6월에 이 밀어주는 사람 도와주는 사람이 엄청나게 꼬이면서 그게 돈으로 환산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것을 한 사람의 가치로 다 본다 그러면 얘 양력 6월에 너 돈 많이 벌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래도 이 사주가 피해 나갈 수 없는 것은 구설수는 계속 따라와요.
아, 구설수는? 그러니까 앞으로도 10년이든 계속 구설수는 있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뭐가 예, 말은 뭐가 많아.
말은.
그런데 사람들이 안 준다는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 3월까지는 약간 정체기라고 굳이 보면 되고요. 한 4월, 양력 4월 되면 뭔가 이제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뭐 취직도 되고 뭔가 얘기도 되고 뭔가 이렇게 건수가 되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그리고 이제 5월 달이 되면 이제 구설수라든가 이런 건 있어요.
지금 트이는 시기가 4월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될 만한 어떤 상황이나 정황은 눈에 보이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양력 6월 되면 아까도 말했죠. 상당히 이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오겠죠.
이게 지금 얘기를 종합해 보자면 4월 달에는 뭐가 없다. 4월 달부터 뭐가 시작되는데 6월 달에 빵 하고 뭐가 터진다 크게.
네. 네. 양력 7월, 8월, 9월까지도 계속 사람들이 계속 들러붙어요. 그래서 이게 양력 10월 되잖아요.
네.
명예적인 부분으로 이제 말하자면 순위를 매긴다 그러면 얘가 상받을 운이거든. 그런 식의 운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상받은
이거는 사주 자체가 사람이 굉장히 많이 붙게끔 돼 있는 날짜에다가 출시를 해버린 거야. 어떻게 굳이 그거를 뭐 계획해가지고 했겠어요. 그런데 이 경우는 그게 어떻게 또 이게 아기가 딱 맞아 떨어진 거지. 어떻게 또 그런 날에 이걸 출시를 했네요. 그러니 뭐
아, 그렇게 결론은 그러면 이 사주를 혹시 택진이 형이 보고 한 건가? 날짜 출시를? 어떻게 사주가 이렇게 좋을 수
그랬겠소?
그러지 않았을까요?
있지?
<laughs>
와, 근데 소름이네요. 너무 잘 맞는다.
아니 뭔 서버인지 뭔지가는 발표가 돼야 하는 거지. 그걸 어떻게 하고 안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아무튼 몰라. 얘 이거로 봤을 때는 그렇소.
네, 그렇다.
이런 상황이에요.
이게 사주로 볼 때는 그렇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야, 이게 맞으면,
다음에도 와야겠네.
뭐 그럽시다.
와, 이게 그러면 사람으로 따지면 굉장한 사주, 돈 버는 사주인데 나쁜 놈이네.
이게 진짜 만약에 이거를 날짜를 보고 만약에 이거를 했다면 이 경우는 굉장히 전략적인 거예요.
네.
이런 게 사실은 이거 자체가 제복은 없게, 돈복은 없게 이제 사주에는 없단 말이에요.
돈복은 없다, 이거 사주에.
사주에는 없어.
그래야 채워줄.
금전을 빼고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걸 만드는 거지. 그런데 이제 사주 운행을 볼 때, 야, 돈 따라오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운에서 돈이 붙어버리는 거예요. 이 경우엔.
그런 거네.
자동으로 들어오게끔.
운에서.
나는 이제 이 사주를 보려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내가 이 게임을 좋아하니까 앞으로 나도 이렇게 이제 뭐 과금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 게임을 쭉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제일 많이 말하는 게 망했네, 끝났네, 뭐 사라지겠네, 없어지겠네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난 그게 궁금했던 거야.
아, 아, 그래요?
20년 동안 망했네, 살았네 해도 끝까지 그냥 안 망하지 않고 쭉 가고, 이번에도 끝났네 그랬는데 매출 딱 올라가고 그러니까 너무 궁금한
망,
오.
거야, 내 입장에서는.
망한다는 지가 벌써 20년째.
아, 그런 얘기를 계속 이렇게 들리는구나.
그래서 내가 물어봤는데 지금 우리 이제 뭐 3월달까지 주춤해도 4월달부터 딱 올라가고 5월달 치고 6월달에 빵 터진다. 내년부터 팍팍팍 터지고 내 10월달 되면 상 받을 거고 1위 1등 할 거고, 이게 리니지 1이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10년, 20년이든 이 게임은 흔들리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해버리니까 확신이 듭니다.
네.
열심히 해야 되겠다. 요거랑 형제가 있어요.
네.
형제가 있는데 그 게임을 뭐 사주는 아니지만 그 게임 살짝 한 번만 틀어서 봐주세요. 날짜만 찍어보세요.
17년 6월 21일 오후 5시에 나왔어요.
오후 5시에 나왔습니다.
6월 21일?
똑같은 예.
네.
17년?
엄마 부모라고 하면 얘 자식이거든요.
부모라고 하면 자식인데 얘가 별로 안 좋아요, 좀.
예.
그러니까 많이 안 좋거든요. 이렇게 한번 얘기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6월 21일.
그럼 결론은 리니지는 우리는 죽을 때까지 갖고 가야 된다는 얘기네.
네. 아들하고 팀플 해야죠.
그치.
시간은 아니 근데 얘네들은 참 이상하긴 이상하다, 그죠?
왜요?
아니 이것도 이게 어찌됐건 뭐 자식인지 뭔지 뭐 그런 다음 이거 같은 회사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예, 자식 같은 거예요.
맞아요.
그게 뭐 보고 한 것 같은데 이 출시를
사주를 본 거다고요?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
사주를, 예.
네.
지금 얘도 그런데 얘도 그래 지 세력이 얘도 약해.
네.
근데 밀어주고 도와주는 세력이 여기는 4개인데 얘는 3개야.
네. 세 명이나 있어. 얘 네 개 있는데.
그러니까 그런데 주변에서 얘를 이렇게 찾아오는 게 되게 많은 거야.
아, 얘가 좀 약해요?
그런데 2018년도 작년 같은 경우에서는 뭐 회사 차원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자기네들이 볼
회사 차원으로 봤을 때.
내부적으로 해가지고 훨씬 더
때는 기대주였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금전적인 운에서는 18년도 같은 경우에서는 생각보다는 그냥 그랬어요. 다행히 올해 2019년 같은 경우에서는 명예하고 돈운이 떠요.
다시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얘도 상당히 얘 분발할 수 있어요. 돈이나 명예나 이렇게 이제 좋아지는 어떤 상황들이 있는 거예요.
원래는 처음에는 좋았지만 중간에 떨어졌지만 다시 분발할 수 있다.
그렇죠.
2019년부터는.
근데 얘도 되게 오락가락 하겠어요.
롱런으로 봤을 때 어떤 게 운이 더
어떤 게 더 운이.
예.
아, 리니지 1이요?
예. 이게 지금 2살, 2살, 3살 뭐 이렇다고 이제 얘기했죠.
네.
요 5년에서 10년 요 정도 될 때, 그때 같은 경우에서 되게 위기가 많을 거예요. 그러다가 그 뒤에 다시 뭐가 개편이 되든 죽어버리면 그때 죽을 거예요.
아, 5년 있다가, 5년은, 결론은 그러면 한 2, 3년은 더 간다는 얘기네요.
5년에서 10년 사이에. 그렇지. 그런데 그 뒤에 이제 죽던지 다시 개편이 돼서 살면 이렇게 발전적으로 가요. 그러니까 얘로 보면 얘 전작이 있잖아요.
발전적으로. 네.
거의 얘랑 비슷해요.
네.
초반에는 막 이렇게 폐지가 되니 많이 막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궤도를 이렇게 딱 타는 것처럼 얘도 쉽게 얘기하면 5살에서 10살 사이에만 이게 고비를 싹 넘기면
엄청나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번다.
네.
그 뒤에는 여기가 되게 승승장구할 수 있어요. 소문도 되게 예, 치르죠.
아, 얘도 이렇게 홍역 치른다는 거네.
얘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얘가 한 20살, 25살 됐을 때 그때는 얘는 조금 여기처럼 이제 가능성이 되게 좋다라고 보기가 모호한 구석이 있어요.
없다.
얘는 당연히 롱런으로 갈 수 있겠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한 20대 중반 넘어가면은 정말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스르륵 하고 꺼질 수도 있겠다 싶은 거죠.
아, 얘는 롱런으로 가고, 롱런으로 갈 수 없다.
사실 원래에서도 밀어주고 도와주는 이 많고 이게 이제 말하자면 유저면 유저들이 오는 거예요. 17, 18도 마찬가지라니까. 그런데 이거는 이제 물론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네.
그 회사 차원에서 봤을 때는 그런데 기대, 뭐 예를 들어 기대를 뭐 1,000만 원 벌을 줄 알았어.
네.
그랬는데 얘가 한 뭐 700만 원 벌었어. 뭐 600만 원 벌었어. 그러면 남들이 볼 때는 그래도 와, 저거 되게 많이 벌었어 이러는데 걔네 회사 차원에서 볼 때는 기대에 만족을 못 시켜줬어.
좀 떨어지고 있지. 많이 번다고 생각하고.
이럴 수 있다는 거지.
아, 얘가 지금 아들이?
근데 아무튼 올해는 이 사람, 아니, 여기란다. 얘가 분발을 하겠어요. 이런 상황이라 나쁘지 않은 거죠.
올해 얘랑 얘 둘 중에 어떤 게 더 잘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 볼 때는
네.
네.
사실은 올해로만 딱 보면 얘 운이 더 좋죠.
얘 아들 운이 더 좋아요?
얘가 더 운이 좋아요.
아, 그래요?
운은.
Oh my god.
그러니까 이제 몰라. 뭐 게임의 세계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총체적인 운으로 봤을 때는 얘가 단타적으로는 올해 운이 1대1로 볼 때는 올해 운은 얘가 더 낫고
네.
아, 그 결론은 이게 이 얘기를 종합해 보면 단타로 매출의 수익이 가장 많이 했던 거는 아들이고, M을 얘기하는 거고, 리니지는 롱런을 할 거다.
네. 그쵸.
돈은 후차치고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모이는 거 있잖아.
네. 모이는 날.
이 두 사주가 사람들이 모이는 사주.
그러니까 예. 얘도 모이고 얘도 모이는 거야.
모이는 날로 잡았네.
돈으로 많이 벌죠.
6월 달에, 그럼 6월 달 중에, 제일 좋은 날이 언제예요?
응. 좋은 날? 6월 14일 날 괜찮아요.
6월 14일이요?
금요일이야, 그날이.
그날이 금요일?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금요일날 신섭이네.
그리고 저것도 있어요. 6월 28일 날도 괜찮아요.
28일도?
일단 그날은 돈 많이 버는 날이고 사람 많이 꼬이는 날이야.
아, 그래요? 그래요?
그날이 14일하고 28일이.
예. 네.
그러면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애청자들 보고 있는데 궁금한 거 한번 답변 받을게요.
네. 네. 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질문 받습니다.
질문 받습니다.
이런 게 궁금하기도 하나?
그럼요. 궁금한 분 있으면 물어보세요. 신약한 사주면 기가 약한 건가요? 신약한 사주가 뭐예요?
아, 그거는 지세력이 약한 거를 얘기하죠.
아, 지세력이 본인 세력이 약한 거? 아,
근데 이제 이거는 신약하긴 해도 주변에서 이제 밀어주는 운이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서는 그렇게 딱 신약이라고 보기도 뭐한 구석은 있어요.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자기네 세력은 하나밖에 두질 않았어요.
네.
그런데 밀어주는 운을 굉장히 많이 잡은
어,
많이 잡아놨어요.
거예요.
어.
자기한테는 이게 더 맞아요.
나한테는 원이 맞고.
그리고 이것도 웃기는 게 있어.
네.
이게 사주를 보잖아요. 그럼 얘네 둘도 봐야 될 거 아니야.
네.
뭐 모자든지 부자든지 간에 어찌됐거네.
그쵸. 네.
그런데 이것이 얘를 누르는 거야. 구조가 다.
그쵸.
지금 그러면 아들이 아빠를 누르는 거예요? 계속 지금?
굳이 얘기하면 얘가 아빠인가요?
네, 아빠죠.
아빠였어요? 얘가 이 아빠를 제끼게 구조상으로 만들었다니까.
아, 사주에 보면?
사주를 그렇게 봤다. <laughs> 대박이네.
와, 대박이네, 씨.
그러니까 이것도 또 그래.
와.
얘가 98년에 이제 나왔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여담으로 얘기를 하면 이 호랑이 해에 나왔어요.
네, 호랑이죠.
근데 얘는 닭의 해에 나온 거야.
닭에, 닭과 호랑이.
그러면 호랑이하고 닭하고는 이제 약간의 뭐 원진들어니 뭐 어째 뭐 이제 이딴 소리를 해.
네.
근데 이게 구조적으로 보면 호랑이가 닭을 잡아먹을 것 같잖아요.
그쵸.
근데 이거는 자연의 세계에서 그렇고 사주상에서는 뭐냐면 닭이 울면 닭은 사람하고 살잖아. 새벽을 알리는 거고 이 호랑이는 산에서 살다가 이제 이 인근으로 내려오잖아.
쫓겨 도망가는 사주구나.
이제 밤 되면 어슬렁거리고 민가에 그러면 내려왔다가 닭이 울면 사람들 일어나겠다 그러고 얼른 도망간단 말이야, 산으로.
닭이 강하구나.
이 경우에서는 호랑이가 떠날 수밖에 없다니까.
네.
구조적으로는 그래.
그쵸. 위에서
구조상으로는 M이 1을 누르게끔 돼 있다고요?
예, 이 아들이 예, 제끼게 돼 있어.
사주상으로는.
사주상으로.
근데 눌려요.
눌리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얘가 워낙 세.
눌리진 않아요? 워낙 세?
얘가 썸파워야.
이게 누르려고 만들었는데 눌리진 않는다 이거네.
응.
계속 살아난다 이거네.
아니, 그리고 회사에서 얘를 죽이고 싶겠냐?
그렇죠.
얘도 가고 싶고 얘도 가고 싶었겠지만, 그런데 얘가 얘한테 타격을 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었다라는 거야.
그 맞아요. 그 죽이진 않을 거예요. 아, 타격을 줄 수 있. 그 맞아요. 그렇지.
그렇게, 그러니까 얘가 이제 아빠라고 했잖아요. 이 아빠가 이거한테 좀 째껴지는 운이었었어. 사실은. 얘는 사람들이 많이 꼬여들지만 아직은 이제 애기니까 그런데 아직 골수가 없고, 얘는 뭐냐면 그게 사람들이 꼬였는데 그게 골수로 그냥 이렇게 누적되는 그런 사주라고 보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가 롱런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예요.
여기서 좀 마무리하자면 얘는 롱런 타임이고 얘는 조금 약간 고비가 세게 오는데 거기서 무너지거나 그걸 이겨내면 올라간다는 거죠.
예. 네.
제가 이제 방송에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있는 그대로 풀이해 주셨습니다. 다. 전부 다. 여기 보시면 딱 보이시죠? 있는 그대로 다 풀이해 주셨고, 앞으로 기회가 된다 그러면 많은 거를 좀 자문을 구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컨텐츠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항상 고맙습니다. 추천 누르셨죠? 업 버튼 누르셨죠? 아프리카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또뜬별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